네, 시상은요, 휘호 먼저 하고요. 그 다음에 네, 시상에는요, 사단법인 한국전통서당문화진흥회 박성기 이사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. 네, 이사장님 조금 많이 앞쪽으로 나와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네, 우리 친구들도요, 네, 앞쪽으로 나와주시기를 부탁드릴게요. 자, 휘호 부문 초등을 찬방입니다. 성명 김태오. 위 사람은 사단법인 한국전통서당문화진흥회와 남원시가 공동 주최하고 사단법인 갱정유도가 주관한 제십팔 회 대한민국 서당문화 한마당 휘호 대회에서 위와 같이 우수한 성적으로 입상하였으므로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. 이천십구 년 오월 육일 사단법인 한국전통서당문화진흥회 이사장 박성기 대도 상장과 함께 상금 오만 원이 수여됩니다. 축하합니다. 네, 이어서 성명 김보민.